오늘은 제 천칠십삼 회 예상번호 분석 시간입니다. 이번 주에도 여러분들의 상위 당첨을 기원합니다. 예상번호에 앞서 천칠십이 회 복귀부터 시작합니다. 예상번호 산출하는 방식입니다. 예상번호 산출 방법은 계산 공식의 변수를 더하여 최근 사십 주 기준, 즉 천삼십삼 회부터 천칠십이 회까지 칠 회에서 구 회 출연한 번호입니다. 최근 사십 주 기준으로 이번 주에는 미출연할 수도 있으나 확률적으로 출연할 것을 예상하여 예상번호로 산출합니다. 첫 번째 그룹에서 예상번호는 일, 이, 삼, 육, 칠, 구, 십, 십이, 십삼, 십오, 십육, 십팔, 십구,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삼십이, 삼십오, 삼십칠, 사십, 사십일, 사십이, 사십삼, 사십사 번입니다. 번호 조합 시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두 번째 예상 그룹입니다. 제외 그룹 일 번에서와 마찬가지 방식으로 이번 주 출연 예상 번호는 일, 사, 오, 육, 칠, 구, 십, 십일, 십이, 십사, 십팔, 십구, 이십, 이십일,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이십칠, 이십팔, 삼십, 삼십일, 삼십이, 삼십삼, 삼십사, 삼십육, 삼십팔, 사십, 사십이, 사십삼, 사십사 번입니다.
번호 조합 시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세 번째 예상 그룹입니다. 제외 그룹 일 번에서와 마찬가지 방식으로 이번 주 출연 예상 번호는 이, 사, 오, 칠, 팔, 십, 십이, 십삼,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이십일, 이십삼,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삼십, 삼십일, 삼십이, 삼십삼, 삼십육, 삼십팔, 삼십구, 사십일, 사십이, 사십사 번입니다. 번호 조합 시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확률 높은 예상번호 공식입니다.